우리 엄마는 C컵인데 나는 왜 A컵이지?
가슴이 작은 유전이 아빠한테서 왔을 수도 있어요. 내 몸이 호르몬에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부분들이 X염색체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X염색체는 한 개인 사람 없을 거예요. 두 개예요. 그 중에 하나는 아빠한테서 받고 하나는 엄마한테서 받습니다. 한번 할머니나 고모를 잘 보세요. 그 중에 가슴이 작은 사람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근데 가슴 사이즈가 과연 유전으로만 결정이 될까요? 이 유전이 가슴의 사이즈를 완전히 결정을 하는 거는 아니에요. 가슴의 사이즈와 가슴의 모양에 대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첫 번째가 뭐냐면은 사춘기 때 영양 섭취를 어떻게 했냐 하는 문제예요. 초경이 시작하고 나면은 체중이 막 붙잖아요. 그때가 바로 여성 호르몬으로 인해서 몸이 여성적으로 바뀌게 된 시기거든요. 근데 그때 찌는 살은 다 가슴이랑 엉덩이로 가요. 근데 그때 영양을 잘 섭취 못하고 혹은 그때 와, 나 살쪘어 하고 다이어트를 되게 심하게 했다 하면 가슴이 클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다른 요소 중에 하나는 자세인데요. 자세가 많이 앞으로 굽어 있는 사람들, 어깨가 앞으로 많이 굽어 있는 사람들 중에는 가슴이 작은 사람이 많습니다. 보통 오른손잡이인 사람들 중에서 오른쪽 가슴이 작은 사람이 되게 많아요. 보통 이제 다들 청소년기 때 공부 많이 하잖아요. 보통 오른손잡이들은 이렇게 오른쪽을 숙여서 공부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오른쪽 어깨도 안으로 말리게 되고 오른쪽 흉곽도 안으로 말리게 돼요. 그러면은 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는 나의 가슴 양쪽의 사이즈가 달라져요. 그러니까는 자세가, 체형이 가슴 사이즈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생리주기인데요. 다낭성 난소나 생리불순을 굉장히 많이 심하게 겪고 있는 사람들은 보통 가슴 발육이 내가 유전으로 받은 것보다 훨씬 덜 자라게 되어 있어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뜨끔한 사람들 있으시죠? 이 중에 하나라도 아마 걸리는 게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내 가슴이 작을 수밖에 없는 원인들을 제거를 하면 되겠죠. 만약에 영양 섭취가 부족한 사람이라면은 가슴이 더 잘 커질 수 있는 영양 섭취를 해주면 되는 거고요. 생리주기가 많이 불규칙한 사람이라면은 생리주기를 좀 고르게 맞춰드리면 될 거예요. 그리고 자세가 많이 굽은 사람들은 운동이나 치료를 통해서 자세를 바르게 하고 어깨가 많이 펴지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면 되겠죠. 네, 이렇게 가슴 성장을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한다면은 가슴이 분명 커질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해봅시다.
청소년기에는 성장하는 시기죠. 그래서 골반과 척추를 반듯하게 세우는 자세 계속 유지해 주시고, 보통 우리가 이제 휴대폰이나 뭐 이런 컴퓨터 화면을 많이 보면 옆으로 보면 이렇게 되죠. 자꾸 턱은 앞으로 <laughs> 거북목에 등은 굽어 있는 이런 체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가슴이 움츠러들게 되고 가슴 성장에 방해되는 체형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 가슴을 펴고 척추와 골반을 세우는 자세를 항상 유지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식에 있어서는 간식으로 청소년기에는 편의점 음식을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보다는 유제품이나 콩류 등이 가슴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우유라든지 두유라든지 치즈라든지 이런 것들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지방과 근육과 유선의 발달이 골고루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딸기우유, 초코우유, 바나나우유 이런 것들은 당분이 많기 때문에 체지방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죠. 이런 거 제외하시고 일반적으로 흰우유라든지 두유도 조금 덜 달게 나온 그런 두유들을 선택하셔서 드셔주시고, 특징적으로 많이 당류가 포함된 그런 음식들은 조금 드시지 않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가슴이 붓고 단단해지고 아프고 그런 느낌이 지금 있으세요? 축하드립니다. 그거는 가슴이 커지는 신호예요. 생리가 시작이 되면은 난소에서 규칙적으로 에스트로겐 호르몬하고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이 나오게 되거든요. 가슴의 유선 조직과 유관 조직이 성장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이 호르몬에 의해서 가슴이 커지게 되면은 안에 있는 멍울, 유선이 단단해지고 커지고 만지면 아픈 느낌이 들게 되어요. 가슴의 성장이 잘 일어나는 급성장기 때 일어나는 징조거든요. 가슴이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로 보셔도 됩니다. 가슴이 성장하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도 보통 생리 전이 되면은 이런 호르몬의 농도가 높아지는 것 때문에 가슴이 더 단단하고 아픈 느낌이 드는데 이것도 정상입니다. 가슴이 잘 성장되고 있다는 걸 저희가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가슴의 통증이 가슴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고 하는 좋은 신호이니까 수면도 충실하게 잘 취해 주시고요. 좋은 영양 잘 섭취해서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가슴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가슴 마사지를 안 하고 뭐 먹으면은 여기 배에 살이 찌고, 가슴 마사지를 하고 뭐 먹으면 여기 가슴에 살이 찐다고 이렇게 표현을 할 정도로까지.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방식은 가슴을 많이 움직여주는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방식이 유선을 자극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방식을 보고 따라 하시면 되고요. 가슴을 십자 방향, 가로 세로 그렇죠? 그리고 X자 방향으로 움직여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밀어주면서 합니다. 왕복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가슴을 양손으로 감싸서 아래 위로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6번 해주세요. 가슴을 위로 올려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6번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가슴을 안으로 모아주는 방향으로, 안으로 밀어주는 방향으로 좀 더 힘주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X죠. 겨드랑이 방향 위쪽으로 6번 또 왔다 갔다 해주세요.
그 다음 가슴을 안쪽 대각선 위로 6번 왔다 갔다. 마지막으로 가슴을 모아서 앞쪽으로 뽑듯이 당겨주시면 됩니다. 가슴 공간이 작고 단단한 분들은 가슴을 앞으로 뽑기가 사실 쉽지가 않으실 텐데요. 유선을 이렇게 떼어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동작들을 각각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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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이렇게 들어가는 게 한 세트예요. 양쪽을 다 하는 게. 보통 하루 10세트 정도, 아침에 5세트, 저녁에 5세트 과제로 드리게 되고요. 만약에 아침 시간에 좀 바빠서 못했다 라고 하면은 밤 시간에 주무시기 전 시간에는 반드시 마사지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가슴 마사지를 하면은 가슴으로 가는 혈류들이 많이 증대가 되는데, 보통 밤에 우리가 잘 때 나오게 되는 성장인자라든지 여성 호르몬이라든지 가슴으로 훨씬 더 잘 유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 그 수면을 취하기 위해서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샤워는 안 까먹고 하시잖아요. 대부분 화장실에 욕실에 거울이 다 있기 때문에 매일 저녁에 샤워하실 때 거울을 보시면서 정면으로 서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일상 습관이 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계를 거치거나 도구를 거치게 되면 그게 습관으로 잡기는 쉽지 않은 부분이고 충분히 손으로도 간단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환자분들에게는 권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가슴 마사지는 평생 습관으로 가지고 가시라고 권해드리는 편이거든요. 뭐든지 꾸준함이 좋은 것이지 계속 해줘야 가슴이 유지가 될 건데 기계를 통해서 하다 보면은 그 압력이 굉장히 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짧고 세게 하는 강자극의 마사지는 꾸준할 수 없기 때문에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가슴 마사지에 대해서 표현을 할 때 조금 되게 과장을 섞어서 표현을 하자면은, 가슴 마사지를 안 하고 뭐 먹으면은 여기 배에 살이 찌고, 가슴 마사지를 하고 뭐 먹으면 여기 가슴에 살이 찐다고 이렇게 표현을 할 정도로까지 가슴으로 좋은 혈류와 영양을 또 호르몬을 공급할 수 있는 좀 좋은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슴 나이 테스트. 오,
제가 하는 거예요, 직접? 쉬즈한의원에서 함께하는 셀프 테스트. 나의 가슴 나이는 실제 나이를 입력해 주세요.
나의 가슴 나이는?
이거는 나중에 <laughs> 내가 나이가 몇 살이더라? <laughs> 일단 시작할게요. 생리 전에 붓고 커지는 느낌이 있다.
겨드랑이 주변 색이 어둡다. 이거 너무 프라이빗한데요? 유두 유륜이 어둡고 거칠다. 근데 유두랑 유륜은
술을 자주 마신다. <laughs> 네, 가끔씩. <laughs> 다음.
제 거북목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그랬더니 결과가 두두두.
슬프네요. 가슴 라인 더 들었어. <laughs>
당신의 가슴 파워 점점 약해져 가고 있군요.
뱃살만 찌고 가슴은 작은 것이 복부 슬림에서네. <laughs> 슬픕니다. <laughs> 재밌네요.
내 가슴은 어떤 건강 상태인지, 건강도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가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